안녕하세요. 딥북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딥북이 이 노란색 선 위에서 잘 안착을 보여준 다음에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이코인이 십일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딥북도 수이코인의 수혜를 받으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딥북이 수이 생태계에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수이코인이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딥북도 수이코인의 수혜를 받으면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차트도 그렇고 수이코인을 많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이를 솔라나를 넘어설 수 있는 코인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솔라나가 지금 문제가 많기 때문에 결국에 수이코인으로 좀 생태계가 좀 넘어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수이코인이 솔라나를 따라잡으면은 당연히 딥북도 수이코인이 성장하는 거에 맞춰서 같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뭐 어쨌든 제가 수이코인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크게 상승한 동안에 매수를 못 하셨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걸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차트적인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돼야지 딥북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건지 이것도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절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이프 코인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냈는데 제가 이 세이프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칠월 십사일 세이프 아홉 시 이전에 자율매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계좌 영상은 세이프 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시드가 많으시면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직접 돈 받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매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이프코인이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오 분 만에 삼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뭐 저는 오늘 그 중간에 좀 매도를 먼저 하기는 했는데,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급등 종목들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종목 찾느라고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종목 공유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딥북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노란색 선에서 꼬리가 아래로 길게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안착을 잘 했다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종가 마감 자체도 위에서 계속해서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이 신고가 경신을 하게 되니까 결국에 이 노란색 선 위에서 지지를 잘 받고 지금까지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 딥북이 노란색 선 아래에서 마감이 됐다고 하면은 이런 상승 보여주긴 힘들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노란색 선에서 저항의 매물이 들어오면서 이런 상승을 좀 막았을 겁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좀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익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상승을 하게 됐을 때는 딥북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주기만 한다면은 수익코인이 상승하는 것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러면은 사백 원까지 당장에 좀 신고가를 갱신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수이코인이 아직은 신고가를 갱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죠. 그래서 딥북도 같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봉상에서는 조금 이따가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을 볼게요. 뭐 차트가 완성이 되어 있을 텐데, 그쵸? 한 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일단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선이 추세를 결정짓는 선인데 한참 전에 추세를 넘어섰죠. 상승 추세로 전환시킨 다음에 계속해서 이 검은색 선에서 retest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retest를 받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보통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retest가 나오면은 방향이 결정이 되거든요. 이번에도 한 번 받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받고 방향이 결정이 됐죠. 그렇죠? 그래서 뭐 어쨌든 이 딥북 코인이 상승을 보여주면서 결과적으로 이 노란색 선에서 지지를 잘 받으면서 지금 빨간색 선으로 다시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있는 걸 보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리고 네 시간 봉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텐데 네 시간 봉을 보면은 검은색 선 아래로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위로 천천히 들어 올리다가 갑작스럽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늘 수이코인이 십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상승률을 딥북도 따라가는 거겠죠. 사실 이게 딥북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걸로 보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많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다섯 자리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의 상승은 거래량 없이 좀 좋은 상승이다. 만약에 거래량이 조금만 더 들어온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딥북이. 어쨌든 수이 생태계가 지금 솔라나 생태계를 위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딥북도 나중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한 시간 봉처럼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 검은색 선을 넘어줬고 상승 추세로 전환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빨간색 선이 검은색 선을 골든 크로스를 발생을 시키면서 좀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봉의 그림도 어느 정도 다 만들어졌다. 뭐 정배열의 그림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뭐 시간 문제일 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어디서 진행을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자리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기에는 조금 위험한 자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딥북이 수이코인을 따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수이코인이 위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쵸? 오천오백 원에 제가 매물대를 쳐놨는데 오천오백 원에서는 저항이 한번 나올 수가 있겠다. 어쨌든 지금 이런 매물대를 다 무시하고 상승을 보여줬다는 거는 이 위에 매물대까지 매도 물량을 던지지 않고 좀 끌고 가보겠다라는 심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천오백 원 부근에서는 좀 저항이 나오면서 수이코인이 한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럼 딥북도 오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거에 맞춰서 저항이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위에 있는 매물대에서 수이코인이 저항이 한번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딥북이 어디에서 좀 저항이 나올 건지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백팔십 원 부근에서 피보나치 육일팔 라인도 있고요. 그리고 매물대도 겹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항이 한번 나오면서 눌림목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백팔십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백팔십 원에서 물량을 한번 덜어내셔라. 그리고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아래에서 다시 물량을 가져가면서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물려있는 분들은요, 굳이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무조건 이 신고가 경신하면서 물려있는 분들 다 구출해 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굳이 아래에서 대응을 안 하실 필요는 없겠죠. 평단가를 낮추면서 오히려 수익으로 전환을 시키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왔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백팔십 원에서는 물량을 덜어내시고 눌림목이 왔을 때 어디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백팔십 원까지 올라간다고 했을 때 눌림목이 적어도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까지 이백사십 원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 그 위로는 피보나치 삼팔이 라인과 칠팔육 라인이 겹쳐있는 이백오십사 원 여기서 일 차로 물량을 매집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사십 원에선 이 차로 물량을 가져가셔야 돼요. 분할로 어쨌든 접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을 기억을 해두시고, 여기까지 눌렸을 때 다음번에 상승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마-, 말씀을 드릴게요. 매수 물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면서 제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알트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너지게 되면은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다 무너지는 그림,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영상으로 좀 빠르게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최소 몇 시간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제 연락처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이거든요. 이 번호로 딥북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딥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딥북이 뭐 비트코인이 무너지던 뭐 딥북에 갑자기 매도 물량이 많이 들어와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던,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될 시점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만약에 뭐 지금 가격에서 매도 물량이 갑자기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지금 매도 물량 갑자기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물량 좀 던진 다음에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잡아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를 안내를 드린다는 거고, 딥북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 아홉 시마다 급등하는 코인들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이게 주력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일단 기본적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 이 종목 공유해드리는 거 중간에 딥북의 관점이 변동이 있을 때 그때 여러분들한테 딥북 공유를 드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딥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가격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